자, 이제 강서구청 선거 관련된 얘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해보려고 해요. 또 실질적인 부분도 얘기해보려고 하고 그런데, 그래서 오늘은 저 지난번에 우리가 그 스타 프로젝트를 했지 않습니까? 그 스타 프로젝트에서 준우승을 했던 우리 한소원 씨, 지난번 민주당 스타 프로젝트 준우승자 한소원 씨와 함께 강서구청장 관련된 어, 얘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
마이크를 지금 저 차야 되기 때문에 고사의 구영식 기자한테 먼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이 점 육사 퍼센트 갖고 있는 의미는 아무래도 이제 민주당 지지자들이 좀 더 많이 나왔을 가능성을 예측해 보는 거잖아요.
음. 물론, 예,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예, 예.
예, 지역 분위기, 분위기에서.
왜 그렇게 보세요? 예.
제가 뭐, 그 지역에 돌아다니거나 아니면 또 민주당 쪽 사람들, 뭐 약간 중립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얘기들을 직접 들어보면 제가 봐서는 뭐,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제, 어, 민주당 지지자 쪽 사람들이 많이 나온 거는 사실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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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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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더 많이 나오는 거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윤석열 정부 심판론에 조금 더, 어, 무게 중심이 더 사실은 중요하게 기울고 있다고 봐야겠죠.
음. 음. 실려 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거기 사시니까 주변에 있는 분들 의견도 거의 대부분 그런 데 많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자, 선거 때가 되면 후보자 정보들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게 됩니다. 집으로 배달되는 공보물에도 나와 있고 또 본인이 등록을 해야 됩니다. 선관위에. 그 내용들을 좀 더 진교훈 후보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한소원 씨가 일단 공보물 첫 장, 보통 후보자 정보 공개 자료가 나오게 되는데 간단한 이력, 재산 상황, 병역 상황, 세금 납부 기록 등이 있습니다. 진교훈 후보는 어, 김태우 후보와 다르게 깨끗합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까? 네.
참 깨끗한 후보입니다.
네, 네,
사실 말이 안 되는 후보가 나왔기 때문에 비교를 한다는 게 사실 조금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는데요.
네. 네.
깨끗한 후보가 사실 나와야 되는 게 맞잖아요.
예, 예.
저희 경찰로 또 재직을 오랫동안 하시고 굉장히 깨끗한 후보가 저희 민주당에서 후보로 또 나와 있습니다.
하셨고, 예. 음, 음. 근데 김태우, 김태우 후보의 공보물 첫 장은 어떤 내용이 들어있습니까, 구 기자님?
제가 이제 네. 좀 봤는데 대체로 뭐냐면 이제 윤석열 정부의 고위직 인사들과의 친분관계 과시.
예. 예. 어, 그걸 써놨어요? 오.
예, 대체로 그게 사실은 공보물의 팜플렛의 상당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음. 본인 힘으로는 좀 어렵다고 생각했나? 그래서 친분을 그렇게 과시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여당 후보라고 하는 걸 부각시키기 위한 건데요.
예.
예, 뭐 자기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개발 공약들이 아무래도 어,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아서 최대한 빨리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부각시키기 위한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근데 구청장이 그런 능력이 있나요?
상당히 어렵죠. 재개발 과정이 사실은 보통 십 년 걸리고요.
그렇게 걸리잖아요.
예, 뭐 짧아도 한 십 년 걸리고요.
그걸 국토부에서 최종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예, 국토부에서 결정을 하죠.
근데 무슨 구청장이 나서가지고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게 좀,
예.
그래도 어쨌든 뭐 선거 때 그렇게 얘기를 해야 뭐 표를 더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예. 음. 자기 대도 사 년이잖아요.
예.
그것도 보궐선거니까 사 년도 아니군요. 이제 한 삼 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그걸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자, 진교훈 후보 공보물을 보면 출마의 변, 편집글처럼 담았다 이렇게 돼 있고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반칙으로 퇴장당한 선수가 다시 선수로 뛰어서는 안 된다. 상식과 정의, 원칙에 투표해 주십시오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와요. 어떤 의미입니까?
네. 저도 이 편지글을 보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공보본을 보고 감동 먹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데 좀 감동적이더라고요.
음, 음, 예. 음,
반칙으로 퇴장당한 선수가 다시 선수로는 뛰어서는 안 된다. 너무 사실 당연한 이야기잖아요.
음, 예.
하지만 이 당연한 이야기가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음,
김태훈 후보, 김태우 후보가 나와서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어, 상식과 정의, 또 원칙에 투표해 주십시오라는 말씀에 강서구민 여러분들도 많이 동의를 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예.
네, 가장 깨끗한 후보 또 뽑아주시지 않을까.
그렇죠. 음.
그래서 또 사전투표율도 올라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음, 맞아요. 그러니까 반칙으로 퇴장당한 선수 맞죠? 김태우 후보가 그렇게 퇴장당했는데 그 사람 다시 선수로 내보낸다?
그쵸. 대법원 판결이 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그거는 그러니까요. 그걸 대통령이 그렇게 한 거잖아요. 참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고, 지난번에 진교훈 후보가 저희 프로그램에도 나와서 이제 인터뷰를 했잖아요. 그때는 이 얘기가 안 나와 저는 몰랐어요. 근데 내용에 보니까 풀빵집 막내 아들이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네.
아무래도 직접 말씀하시기에는 조금 민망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예.
아, 굉장히 다섯 가족이 단칸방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던 후보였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경찰대학에 이제 학비가 걱정돼서 그래서 선생님들은 이제 서울대 가라.
음.
공부 이렇게 잘하는데 서울대 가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죠.
그렇죠. 경찰대는 무료로 학교를 다닐 수 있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또 학비가 걱정돼서 이제 어머님 열심히 돕다가 공부하다가 경찰대학으로 또 진학을 합니다.
음. 음. 음.
또 그렇게 경치, 정치적 중립을 계속해서 지켜가면서 경찰을 무려 삼십삼 년 동안 안전행정 전문가로 또 살아왔고요.
음, 음. 음. 네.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무려 지금까지 또 해왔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십구 년 동안 강서 사람으로 살았어요.
음. 음.
이 풀빵 막내 아들에서 십구 년에 강서 사람까지의 이 스토리를 강서 구민 여러분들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음, 음. 음. 음.
아들, 딸 두 분, 두 자제분 둘 다, 둘 다 강서구에서 다 키워냈고요.
음. 음.
어, 굉장히 서민적이면서도 또 이런 우리의 아픈 부분들, 또 많은 부분들을 공감할 수 있는 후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뭐 집에서 녹물 나오고 바퀴벌레 나온다 이런 말 하면서 뭐 이렇게 어두운 그런 계단 올라가는 거 찍어가지고 서민 코스프레 하는 뭐, 뭐 뭐라 그랬죠?
음. 아. 음, 음.
일억에 삼십짜리 산다고 <laughs> 그런 전셋집 빌라에 거주하고 있다고 하면서 뭐 고급 그 주상복합 아파트 그런 데 사시는 분하고는 급이 다른 분입니다.
음. 음. 근데 그 강서구를 좀 폄훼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 표현이 어떻습니까? 가-, 그러니까 김태우 후보의 그런 표현이.
아, 그쵸. 저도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이
그러게요.
음.
굉장히 강서구 구민분들도 굉장히 기분이 나쁘실 것 같아요. 뭐 집에서 녹물 나오고 바퀴벌레 나온다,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고 뭐 이런 것들을 왜 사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럼 뭐 그런 집이 있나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 뭐 있을 수야
강서구에.
강서구는 어 제가 한 이십 년 정도 살았는데, 이십 년 넘게
있겠죠.
예, 예, 예.
살았는데, 대체로 아파트보다는 이제 연립주, 연립주택, 그러니까 빌라 등을 비롯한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이 많거든요.
연립이나 이런 게 많죠. 음, 음. 예, 예, 예.
음.
근데 뭐 어, 그런 것도 약간 이제 노후화된 주택의 일부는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대체로 굉장히 요즘에는 깨끗한 빌라들이 또 많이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정도까지 될 수가 없는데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아니, 그리고 만약 이건 이제 자기가 빌려서 쓰는 거잖아요.
네.
그런 집을 주인이 임대를 하면서 이걸 그런 상태로 임대를 했다는 것도 말이 좀 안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네.
참.
그냥 딱 코스프레 하기 위해서 마련된 그런 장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응, 응. 응. 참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잠깐 이거는 원외로 그 경찰대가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 진교훈 후보가 경찰 들어갈 때만 해도요, 우리 한소원 씨는 모르실 수 있는데 경찰대가 탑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성적으로 학력고사 보고 이럴 때
어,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서울대하고 거의 맞먹는 수준이에요.
음.
요즘은 모르겠어요. 요즘은 이제 경찰대가 뭐 일반 대학보다 경쟁률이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정말요, 육사, 경찰대
음, 음, 음.
그렇죠.
이런 데가 탑이었어요.
경찰대.
탑.
네.
학교에서 제일 공부 잘하는 가는 그런 학교였어요.
저 굉장히 엘리트 분들만 가는 데라고 알고 있었어요.
예, 그것도 문제.
그리고 또 행정 전문가도 맞습니다.
음, 음, 음.
또 경찰 치안 전문가도 맞지만 저희가 알아보니까요, 제 선배님이시더라고요, 대학원.
음.
아, 그래요?
네, 또 행정학을 또 석사를 받으시고 지금도 또 아직까지도 공부 중이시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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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경기대학교에서 또 정치를 또 박사를 따고 계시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후보님이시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음, 음.
네.
자, 그러면 진교훈 후보의 주요 공약, 공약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제가 공약을 한번 짚어볼게요.
음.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진교훈 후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왔더라고요.
예.
보궐선거임에도 불구하고 준비할 시간이 짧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생각해온 게 보였습니다. 어, 복지는 여유롭게 경제는 활력 있게가 이제 우리 진교훈 후보의 키 포인트인데요.
음. 예.
김포공항 고도 제한 때문에 구민분들이 많은 분들이 또 씨름을 했다고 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진교훈 후보와 함께 하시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예.
김포공항 고도 제한 완화를 신속하게 이행하겠다고 하고 또 원도심과 신도심을 조화롭게 균형 발전을 시키겠다고 합니다.
예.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예.
어, 구도심과 원도심 모두 다 조화롭게 균형 발전을 시키겠다고도 약속을 하셨고요. 신경제축을 육성하고 서울 서부권의 마이스 산업 중심지로 또 강서구를 육성하겠다고 합니다.
음. 예.
이렇게 경제에도 굉장히 밝은 후보임을 알 수 있었는데요. 또 이어서 강서 국민분들이 가장 많이 체감하실 부분이 바로 교통일 것 같아요.
음.
저도 이 교통 부분이 이 공약을 볼 때 많이 보는 부분인데요.
음. 예.
어, 지하철 구 호선 이제 전동열차를 늘려서 우리가 이제 지하철을 좀 더 편안하게 탈 수 있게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써주신다고 하고요.
음. 음, 음. 예.
어, 방화대로 미개통 구간을 완전 개통으로 적극 추진을 하신다고 합니다.
음.
또 대장과 홍대선 간의 조기 착공 및 적기 제-, 개통, 그러니까 미뤄지지 않게 또 개통을 지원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음. 예. 음.
어, 또 교육도 아무래도 아들, 딸 다 강서에서 키워내신 분이라서 그런지, 어, 안심 돌봄과 미래교육 일 번지를 이뤄내시겠다고 하는데요.
음, 음. 음.
미래교육 특구를 지정하고 운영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음. 네.
또 야간과 주말에도 진료가 가능한 강서 달빛 어린이병원을 지정하고 추진하시겠다고 했어요.
음. 음.
아무래도 강서에서 확실히 자제, 자녀분 두 분을 키워본 분이라 달랐던 것 같습니다.
음. 본인이 직접 이제 경험하고 체험한 걸 기반으로 해서 공약들을 냈다는 게 눈에 띄는데, 반면 김태우 후보 같은 경우에 뭐 재개발 아까 말씀 잠깐
맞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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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셨는데 하나 특별히 제가 꼭 집어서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 그런 기자 거기 오래 사시 이십 년을 사셨으니까 개화산 피크 트램을 설치하겠다.
예. 예, 예,
이건 근데 일단 개화산이 트램을 타고 올라갈 만큼의 산인지가 궁금하고요.
예.
트램이 설치된다고 오백만 관광객이 찾아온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청와대 이전으로 연간 이천억의 경제 효과가 있었다고까지 얘기를 하는데 이거 사실입니까?
제가 봐서는 개화산을 제가 둘레길 여러 차례 걸어 다녀봤는데 거기는 뭐 트램으로 올라갈 만큼 전혀 높은 산이 아니고요.
네. 네. 네.
그야말로 둘레길을 걷는 정도의 산입니다.
걸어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약간 우리가 이제 흔히 뒷산 할 때, 우리 집 뒷산 할 때 뒷산 정도의 산, 예, 언덕 정도의 산이고요.
예, 예, 예. 예. 정도의 산, 언덕. 뭐야. 예, 예.
이게 뭐 거기다 트램을 설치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오히려 지금 있는 개화산 둘레길들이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그 둘레길들을 적절하게 잘 연결할 수 있도록 그 걷는 길들을 조정하고 거기에 숲들을 더 조성하는 게 사실 오히려 훨씬 더 빠르죠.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무슨 오백 명, 오백만 명의 관광객이 옵니까?
개화산에.
오히려 제 생각에는 <laughs> 거기 서울 식물원이 오히려 더 많이 올 겁니다.
남산인 줄 알았어요.
개화산보다.
현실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볼 때 거기 산 사람과 살지 않았던 사람의 차이, 물론 이분은 구청장 그 나오기 전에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십몇 년씩 산 진교훈 후보하고는 전혀 다른
예.
그렇죠.
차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마 피크트램은 아마 어느 업자가 제안했겠죠.
네. 아, 업자가.
예, 그렇지 않고는 그 개화산 정도의 그 야트막한 뒷산 같은 산에 이런 트램을 설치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러니까요. 그 필요성도 없을 것 같고 실효성도 없을 것 같은데.
예, 필요성도. 거기는 뭐, 그러니까는 나이가 드신 분들도 그냥 가볍게, 예, 올라가셔서, 어, 가볍게 걸을 수 있는, 예, 걷기 좋은 곳이거든요.
네. 올라가실 수 있는. 음, 음, 음. 음, 음. 차라리 운동을 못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트램 타면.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그 트램 만든다고 동식물들 다 죽고 그 동안 또 그 둘레길 이용도 못 하잖아요.
걸어서 올라가지. 네. 그럴 수, 맞아요. 자연 환경 훼손이고.
그럼 주민분들한테 그 오랜 기간 동안 트램 만드는 공사 기간 동안 우리 개화산을 뺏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맞아, 맞아. 예, 예. 맞아요. 그것도 맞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설치할 만한 어느 업자가 그런 깜짝 제안을 했겠죠.
음.
그리고 뭐 캠프에서 그거를 수용해가지고 그 공고문에다가 집어넣겠죠.
음. 음, 음.
뭐.
그 다음에 또 김태우 후보가 이런 공약도 냈어요. 영어 유치원을 만들겠다 이런 공약을 냈는데, 이게 이제 사진을 교육부 장관하고 악수하는 사진 밑에다 이 공약을 냈는데 현행법상 이렇게 영어 유치원 만드는 것이 교육부에서 불법이라고 못을 받고 있는 사안이라며요.
네.
근데 이렇게 홍보를 해도 되는 겁니까?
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지금 이게 공보물이 맞나.
네. 네.
이 영어 유치원이라는 단어가 사실 현행법상 이 학원법에 따라서 어, 불법입니다.
예.
영어 유치원이라는 단어를 써서는 안 되고요.
음, 음, 음.
어, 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외국어를 교습하는 시설은 반드시 학원이라고 기재를 해야 되는데요.
예.
이를 만약 위반하면 행정처분을 받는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이 강서구민 여러분들께 보내는 이 공보물에 이 검토도 하나 없이 영어 유치원이라고 당당하게 써서 이거를 공약이랍시고 내놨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이 강서구를 향한 이 진심이 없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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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실 시대착오적인 것 같아요. 이 영어 유치원이라는 이 단어 이외를 또 놓고 보더라도 지금 사교육을 굉장히 많이 이제 저 줄이고 있는 추세잖아요.
예. 네.
그렇게 해서 또 우리 수능도 절대평가로 바뀌고 저 어렸을 때는 이 영어 유치원이 좀 유행을 하긴 했습니다.
음.
하지만 지금은 아니거든요.
근데 대놓고는 안 했잖아요, 또 그래도.
아, 그쵸.
예.
그때도 대놓고 못했죠.
그러니까요.
많은 분, 또 우리 서민분들께서는 병설 유치원, 뭐 시립 유치원 이런 데 다닐 텐데 이 영어 유치원, 그러니까 이 학원, 영어 학원이죠.
음. 그렇죠. 네. 음. 음.
이런 것들을 해서 지금 사교육을 부추기겠다는 말입니다.
음. 네. 근데 이게 불법인 걸 교육부에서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용어를 쓸 수 있는 건가요? 선거 공보물에?
아니, 이건 쓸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미 단속이 됐어요.
네.
이거는 행정처분 대상이거든요.
네.
이렇게 잘못 쓰게 되면.
네.
그러니까 이제 영어 학원을 하면서 마치 유치원처럼 그런 식으로 명칭을 쓰는 경우가 있었어요.
음. 음.
그런 경우 뭐 서울에서도 뭐 열세 곳이나 사실 단속이 됐고요.
음. 네.
전국적으로 보면은 꽤 많은 그 그런 영어 학원들이 그 유치원이라는 단어를 썼다가 사실은 적발이 됐거든요.
음.
이건 다 행정처분 대상입니다.
적발이 되고.
뭐 과태료 등등 해가지고 뭐 영업정지 등등.
음. 음. 음.
예.
그래서 경, 어, 김영호 서울시당 위원장도 에스엔에스 글을 올렸죠?
예.
한소원 씨 보셨어요, 그거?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오-, 말씀하셨어요?
맞습니다. 어, 김영호 더불어민주당 우리 서울시당의 또 위원장님이시죠.
네, 서울시당 위원장. 예.
대한민국 사교육 문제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유아 대상 영어학원에 대한 점검과 단속에 이어서 최근 향후 대대적인 유아 대상 사교육 실태조사 계획까지 밝힌 교육부 이주호 장관이 영어 유치원 유치 공약과 함께 김태우 후보의 선거 공보물에 등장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요거에 대해서 또 이제 명백하게 해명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음. 음. 음.
이 공보물에 보시면 영어 유치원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놀랍지만 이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사교육 영어 이 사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실태조사하겠다 이런 말까지 했으면서도 같이 이렇게 손잡고 나와요.
예. 음. 음, 음.
이 사진에 김태우 후보랑.
음, 음. 예.
이게 지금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이거에 대해서 명백한 해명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자, 구영식 기자님, 그리고 이제 보니까 그 강서구에 세 명의 국회의원이 있잖아요. 다 민주당이잖아요.
예, 예, 예.
이분들이 열심히 해요. 특히 한정희 의원 뭐 열심히 뛰시더라고.
예, 아주 열심히.
무슨 의도가 있을까요? 의미가. 뭐 제가 의도라고 표현한 거 부정적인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또 오해하시지 말고 <laughs> 열심히 뛰어야지 물론. 근데 어쨌든 지역구 의원들이 정말 발벗고 나서서 현장도 가고 시장도 다니고 막 이러거든요.
예.
뭐 총선과 연관이 있을까요?
당연히 뭐 총선과 당연히 연관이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뭐 사실은 이제 그 이게 이제 수도권의 이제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곳이긴 하지만 강서구에 바로 사실 리트머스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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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그러니까는 새 의원들도 사실 여기에 그, 그 투표율과 그 다음에 득표율이 사실 본인들한테 총선에 미친다고 당연히 영향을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총선에 본인의. 그렇죠. 그 간접적으로 본인의 총선 어떤 선거 운동도 되는 거잖아요.
예. 사실 선거운동을 사실상 지금 하고 있는 셈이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진교훈 후보를 지지하고 막 응원해달라고 하지만 그래도 본인도 어쨌든 얼굴 다시 만, 만, 한 더 인식, 각인시키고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게 대단히 중요한 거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저는 이제 사실은 이제 뭐 당연히 지역구 의원들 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다른 의원들이 와서 하는 것도 중요한데 뭐 저는 그 뭐 친이계도 당연히 올 수 있지만 뭐 비명계도 올 수도 있고요.
예. 음. 근데 안 오잖아요.
반명계, 반명계도 의원들도 와서 사실은 지원 유세 해야 정상이라고 봐요.
본 적이 없어요, 그분들을 내가.
예. 근데 잘 안 보이시더라고요.
예, 예, 예.
뭐, 그러니까는 체포동의안을 가결시켰다고 하더라도 이건 당의 문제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럼 이재명에 대한 대표의 문제였다기보다는 지금 이 선거는 민주당에 대한 중요한 서-, 정치 일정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분들이 와서 오히려 더 열심히 지원 유세를 할 수 있으면 더 보기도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민주당. 예. 해야죠. 예. 어. 그러니까. 음. 비명계가 안 오는 거 어떻게 보세요, 한소원 씨?
근데 좀 많은 당원들 만나기에 떳떳하지 못한 선택을 하셔서 본인 선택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못 나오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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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거 말씀하신 대로 어, 당을 차원에서, 당의 차원에서 뭐 비명계다 친명계다를 떠나서 당의 차원에서 우리 당의 일이니까 지금 강서구의 유일한 보궐선거잖아요.
음, 음, 음. 네.
사실 가서 모든 분들이 돕는 게 맞는데 지금 친명계만 오시고 비명계 분들 현장에 나가도 없더라고요.
당연하죠. 어, 어. 음, 음, 맞아요.
아무리 찾아봐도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죠.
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발산역 집중 집회 유세 있잖아요. 잠깐 소개해 주시죠.
네.
이재명 대표님 참석하는 것도 함께.
네, 오늘 지금 뒤에 보시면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포스터가.
네, 오늘, 오늘 여섯 시부터 이제 우리 병원에서 나오셔서 대표님께서 단식을 끝내시고 치료를 마치시고 우리 당원분들의 품으로 또 가시는데요.
예, 예. 예, 예. 음, 음.
어, 굉장히 단식 치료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이 단식의 기간에 두 배가 걸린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또 사안이 사안이고 또 선거가 앞서져 있으니까 어, 급하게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두 배를 해야 돼요. 예, 예. 음, 음. 음.
저도 굉장히 걱정이 많이 돼요.
음, 음.
제가 이재명 후보님하고 굉장히 많이 후보님이셨을 때 많이 다녀봤지만 어, 다른 거는 다 참으시거든요.
음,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많이 삿대질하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욕도 하시고 이런 분들 굉장히 감내를 하시고 아, 내 자리가 이제 받아들여야 될 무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지만 배고픈 거는 좀 잘 못 참으세요, 사실.
음, 욕도 하고 막 이러죠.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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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게 좀 이제 off the record 얘기지만 이제 막 사과도 주머니에다 저희가 넣어서 다니다가 사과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예, 예, 예. 음, 음, 음,
이런 것도 드리고 또 고구마도 저희가 뒤에서 이렇게 해서 드리고 그럴 정도로 배고픈 걸 굉장히 못 참으시는데 그런 분이 단식하시고 또 치료까지 마치시고 어, 이 마음을, 그 대표님의 결연한 마음을 우리 당원분들께서 알아주시고 오늘 발산역으로 오셔서 대표님께 또 힘을 드리고 또 우리 진교훈 후보에게 힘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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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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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자, 이제 마쳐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 제 뒷면에 나오고 다시 한번 우리 윤피디 띄워주시고요. 발산역 집중 유세 오늘 다섯 시 반입니다. 다섯 시 반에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시 반에 발산역 일 번 출구고요. 어, 집중 유세를 하게 되고, 대표님은 원래 이제 이, 이걸 목적으로 가시는 건 아니지만 이제 퇴원하셔가지고 집으로 가시기 전에 가시는 길에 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치료를 더 이제 그 계속 그 죽이나 이런 거 드시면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그 중간에 어, 들려서 여섯 시쯤에 아마 이재명 대표는 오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집중 유세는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발산역 일 번 출구 광장에서 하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님은 여섯 시쯤 도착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주변에 계신 분들은 가셔서 이재명 대표님 힘도 좀 실어주시고 함께 좀 민주당의 결집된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 오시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오실 거니까 미리미리 가셔서 응원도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투표는 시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덟 시까지니까 혹시나 지난 사전투표를 못 하셨던 분들은 퇴근을 조금 일찍 하시고 아니면 점심시간을 이용해서라도 강서구에 있는 투표소에 찾아가셔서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덟 시까지니까 혹시 퇴근 후에도 여섯 시에 퇴근하시면 두 시간 정도 시간 있잖아요.
예, 예, 예.
꼭 투표해 주세요. 여러분이 투표하셔야 윤석열 정부가 정신 똑바로 차립니다. 회초리 좀 한번 때려줘야 돼요. 이 지금 이 상황에서 국민들이 회초리 들지 않으면 누가 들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무서워하는 사람은 국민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이제는 아나무인이고 뭐 민주당을 무시하고 이재명 대표를 저렇게 무시하고 어, 영수회담 하다 그래도 한 번도 하지도 않고 이런, 이런 상황이에요. 국민 무서운 줄 알아야 됩니다. 투표가 없었기 때문에, 선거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저는 보는데, 유일하게 있는 선거인 만큼 총선 전에 반드시 여러분이 심판해 주셔야만 윤석열 대통령이 뭘 정신 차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뭐, 뭐 정신 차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어요?
네, 그럴 겁니다.
아유, 최소한 국민은 무서워해야죠.
안 무서워할까 봐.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안 무서워할까 봐 걱정해요, 진짜로.
아, 그러니까요.
안 무서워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하시는 거 보면 안 무서워하실 것 같긴 한데 이 선거의 투표율과 또 우리 민주당이 받는 그런 딱 선거 그 투표율을 보시고 좀 무서워하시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속 터져 죽겠어요, 진짜. 음, 음. 네, 네. 네.
수치로 보시면.
예, 그렇습니다.
네, 기대해봅니다.
그래서 강서구에 사는 분이 아니더라도 지인이나 친척이나 이런 분들이 있으면 꼭 강서구에 사시는 분 전화하셔서 반드시 십일 일 날 투표 심판해달라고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런 정말 짧은 시간에 전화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고 윤석열 정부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심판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꼭 여덟 시까지 수요일 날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투표 진행되니까 참여해 주시고, 오늘 발산역 집중 유세 이재명 대표님 여섯 시에 나오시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저희는 오늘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두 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영식 기자님, 한소원 씨 수고 많으셨고요.
네. 네.
먼저 이제 이동현 작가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